안녕하세요. 네, 칠 인 협동 입구막기 가도록 하겠습니다. 퉁퉁 퉁퉁. 네, 퉁퉁포. 심호도 해도 되겠다. 스플래시로 이거만 안 터트리면 되니까 조심해서 점사하면 됩니다. 어, 왜 갑자기 풀어? 깜짝이야. 방일업 돼 있네. 근데 탱크가. 이거는 탱크 입구 가가지고 아닌가? 뭐지? 이번 판? 아, 저거였어? 그건 줄 알았네. 탱크 입구 가가지고 락다운 해야 되는 그런 판인 줄 알았어요. 시작하면 안 되겠다. 오, 왜 문을 열어? 아니, 깜짝 놀랐잖아. 나와보세요. 부비부비 하지마. 오케이. 어, 뭐야? 아, 맞다. 얘 사거리 길지? 공격하는 거. 맞아, 맞아. 사거리 길었었어. 그래? 빨간 공장 영웅이야? 마인 있는 곳으로 좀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은데? 조심해요. 죽으면 안 돼. 파랑 죽을 것 같은데? 안 돼. 오케이. 나이스. 터트려. 아, 또 어디가 쟤. 펑. 한 번 더 펑. 같이 펑. 백이십오 남았어요. 백이십오 남았는데 한 대 맞고 죽으면 웃기겠다. 조금만 더 때리면 돼요. 터져라. 어? 두 대, 두 대. 한 대만 더. 어, 뭐야. 언덕 데미지 들어갔나? 오케이. 이거는 다크인 것 같은데요? 다크? 아, 뭐야. 아, 뭐해.
마나 무한인가? 아, 나만 공격 못했잖아, 이씨. 야, 이거 pylon 막 짓는 거다, 이거. 입구에다가. 히드라 엄청 많거든요. 탱크, 탱크 이거 밖으로 나간다, 이러다가. 조심해야 돼요. 그렇지. pylon 막 짓는 거예요. 히드라 사업이 안 돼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날 못 때리는 거 보니까 여기서. 하긴 뭐 발업도 안 돼 있으니까 사업도 안 돼 있겠죠. 육 라운드 꽃게.
Strap yourselves in, boys. I copy that. In the fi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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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ve. I copy that. Go ahead, H Q.
어, 반응이 약간 늦네? 뭔가가.
Destination. I copy that. I copy that. Destination. In the fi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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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ve. Hang on, we're in for some chop. In transit, H Q.
아, 뭐야. 럴커로 입구 막고 하는 거잖아. 에그로. 아니면 이엠피 뿌려가지고, 어, 싸우거나. 이엠피가 맞죠, 어떻게 보면. 마나 무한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. 뭐야, 누가 왜 때려. 오, 좋아 좋아. 얼리기 나이스. 이, 이거 탱크 위험하다. <laughs> 이것도 위험해 보이는데? 잘못하면 저도 위험할 수도 있어요. 갑자기 dragoon 이쪽으로 와가지고 때려가지고 음, 위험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왜 방일업이 돼 있을까? 차라리 공일업이 훨씬 나을 것 같은데. 뭐 방어하는 입장이니까 방일업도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공일업을 전 더 선호합니다. 웬만하면. 근데 공업 돼, 돼 있을 필요가 없네요. 데미지 보니까. 네? 또 데미지를 보니까 백오십이에요. 뭐야 이거. 아, 워블인 거? 기억난다, 이거 어떻게 하는지. scarab 다 쓰게 만든 다음에 음, 빠지고 빠지고 이런 식으로. 오우, 이게 빗나갈 때가 있어요, scarab 자체가. 아, 빗나가게 했어야 되는데. 오, 토라스크 좋아. 근데 빨간색은 다 영웅 유닛인가봐. 오, good job. 아닌데? 일반 골리앗인데?
이거 움직이면서 쏴야 되는 거 아니야? 홀드? 나홀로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. 잠깐만, 이거 도망가야 돼. 위험해, 위험해. 오케이, 깼다. 이엠피. 아, 뭐야, mine 안 깔리네 이거? Mine 그럼 왜 준 거야? <laughs> 아니, 장난하나. 이러면 mine 왜 줬어? 그리고 짐레이너예요, 짐레이너. 상대 일반 아칸인데. 오, 야, 저기 들어가세요. 여기 못 들어와, 아칸. 아, dark 있다, dark. 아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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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와. 나오라고. 죽고 싶지 않아. 아, 왜 자꾸 길을 틀어 막으세요, 이 사람아. 얻어맞고 싶으신가? 마나 무한인 것 같은데? 디펜 하는 거 보면 또. 어? 테사다르. 마나 무한이네. 아, 아파, 아파. 아파요. 오케이. 마지막 dark는 제가 잡고 싶었어요. 이건 뭐지? 자폭맨? 아, 간단합니다. 그냥 이쪽에서 기다려보세요, 일단. 내려, 태웠다 내렸다. 내렸다 태웠다. 태웠다 내렸다가 아니고 내렸다 태웠다. 그게 그건가? <laughs> 부딪혀 빨리. 어, 뭐야, lag 걸려. 아, 왜 또 drop이야. 튕긴 것 같은데. 아, 잘 되고 있었는데 아쉽다. 티격태격 싸우면서도 막 뭔가, 음, 협동이 잘 이루어졌었는데 결국엔 가네요, 갈색님이. 고의적인 drop일까요? 아니면은 튕긴 걸까요? 제가 볼 때는 고의적인 drop일 것 같아요. 왠지 느낌이.
아, 이게 뭐야. 잘 되고 있었는데.
Strap yourselves in, boys.
다 나가나? 설마? 와, 파란색도 나가네. 한 명만 나가지. 어, 뭐야. 뭔데 이거? 마나 무한이 아니었구나. 마나 무한인 줄 알았는데. Vessel 개꿀. 네. 아니, 깰 수 있어 이거? 네 명밖에 안 남았는데?
Input coordinates. Buckle up. Go ahead, H Q. In transit, H Q. Hang on, we're in for some chop. In transit, H Q. Hang on, we're in for some chop. In transit,
유닛 세이브는 되는 것 같은데 저거를 컨트롤을 못하니까 안타깝네요 굉장히. 아, 조심해. 아, 왜 splash 뭐하냐. 정신 차리세요. 나간 인원들 거라서 상관없지만. 오, 잠깐만. Overlord 개늦게 오네 <laughs> 진짜. 근데 왜 dropship을 주셨을까? 얘가 몸빵이 더 좋아서 그런가? 셔틀을 주지. 뭐 얘 안 나와. 근데 Overlord 어떻게 잡아요? 와, 나 진짜 돌겠네. <laughs> Over 잡을 게 없잖아. Over는 터지나? 터졌으면 좋겠다, over. 아! Overlord 못 잡아서 이 게임 터진 것 같아요. 그럴 줄 알았어. 내가 사거리 더 길지롱. 왜 안 쏴, 근데? 오케이. 게임은 끝난 것 같습니다. 네. 아, 그 안 나갔으면은 많이 갔을 것 같은데 아깝다. 이 미네랄 덩어리는 왜 있는 거야? 다 나갔죠? 네. 수고하셨습니다.